안녕하세요, 프랑스와요입니다. 오늘은 프랑스 남부 아비뇽 근처에 위치한 레스토랑을 한 곳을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레스토랑만 보실 분들은 1분 19초로 가시면 됩니다. 제가 더들리님 영상을 즐겨보는데 한번 따라해봤습니다. 저희가 얼마 전에 프로방스로 출장을 다녀올 일이 있어서 가는 김에 와인 리스트도 좋고 음식평도 괜찮은 레스토랑을 몇 곳을 다녀왔는데요. 혹시나 프로방스 여행 가실 분들을 위해 한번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가려는 레스토랑 근처가 프랑스의 유명 와인 산지 중 하나인 샤토네프 디파프인데요. 그래서 지나가는 길에 여기 와이너리도 방문하고 전망 좋은 곳도 한번 들러봤습니다. 와이너리 방문기는 얼마 전 올린 영상인 도멘 뒤 빼고를 봐주시면 되고요. 전망 한번 보여드리고 레스토랑으로 가보겠습니다. 멋있다. 오,
강도 가깝다.
저게 론강이고, 론강 기준으로 좌안 여기가 샤토네프 디파프고, 저 건너편이 따벨이야.
어.
그 로제 와인 유명한. 와, 이 땅 봐봐.
아니, 돌이 보통 큰 게 아니야. 되게 크다.
와, 이 돌. 오, 오, 무거워. 좀 뜨겁거든? 밤 돼가지고 추워져도 얘는 열을 갖고 있으니까 계속 열을 전달해 줄 수가 있지.
포도가 더 잘 익을 수 있게 하는 거네.
신기하다. 직접 와서 보니까. 와, 이런 데에서 어떻게 포도나무가 자라지? 난 그게 너무 신기하다. 오,
얽힘 있다, 있다.
오, 분위기. 엄청 느낌 있는 레스토랑이구만. 와, 여기 너무 예쁘다. 야, 여기 위에도 포도네. 좋다. 여기 나무도 멋있고 정원에서 약간 식사하는 느낌?
잘 들은.
Oui, oui, s'il vous plaît. Merci. 와인 리스트. 무조건 먹을 거 있다, 이 정도면. 그리고 여기 보니까 오자마자 트러플 뭐 올라가 있는 저걸 주네.
지금 또 여름 트러플 시즌인가 봐, 여기.
나름 찾아서 온 데긴 한데 분위기 진짜 좋다.
너무 예뻐. 솔직히 나 너무 지금 좀 놀라, 오빠.
여기가 그렇게 비싼 데 아니고 좀 traditional한 그 레스토랑이거든. 근데 다들 복장들도 그렇고 <laughs> 완전 서비스 장난 아닌데.
여기 보니까 트러플 산지가 되게 가까운 데 있나 봐. 16세기에 만든 이제 벽이랑 이 건물을 개조를 해가지고 한 30년 됐대, 지금 여기 레스토랑이. 이렇게 두껍게 서비스를 썰어줄 거야, 진짜.
이게 그냥 아무즈부슈잖아, 이게. 와, 트러플 좋은데? 트러플 메뉴 시켜야겠다, 오늘. 작셀 있고요. 리우디 525, 서브스턴스 665. 비싸긴 한데 뭐 있는 게 어디야.
대단하다. 이 시골에 그런.
그러니까 야, 씨, 이거 먹어야 되나? 앙리지로 MV10 220.
괜찮다.
<laughs> 미친 거 아닙니까?
야, 로마네 꽁띠 라따슈 63년이 있다. 3,500유로. 아니, 그리고 여기가 보르도가 찐이야. 샤또 오브리온 99 400유로.
레스토랑 가격이요?
<laughs> 한 명만 더 있었어도 이거 마셨다 진짜. 야, 샤또 빨메 2002 300유로. 나쁘지 않다고 봄. 샤또 르빵이 있어. 이 시골에. 2007 2,500유로.
진짜 와인은 시골에서 먹어야 되는 것 같아요, 오빠. 프랑스 시골에서.
라피토시도 94 550유로. 무똥로치도 73 500유로. 2004 550유로.
반값인데? 반값이 뭐야? 3분의 1 값인데?
미쳤다 이거. 여기는 보르도 마시러 와야 되네. 하지만 우리는 그래도 론에 왔으니까 론 와인을 한 병 먹읍시다. 아니, 지금 손님들이 계속 들어오거든? 근데 다 예약 손님 같고 내가 볼 때 무조건 만석이야 만석.
아니, 그리고 일하는 그 직원도 다 양복을 입고 일하고 있어요, 여름에. 아니, 그 분위기도 너무 좋고, 나 진짜 음식까지 맛있으면 여기 진짜 역대급 레스토랑에 손에 꼽을 것 같다.
메뉴도 뭐 엄청 비싼 것도 아니잖아. 세 가지 주는 게 39유로고 그 여름 트러플 세트가 59.
저녁에.
괜찮은데?
파리에서 저녁에 이 정도 가격으로는 못 먹잖아.
절대 못 먹지. 이런 분위기에. 와인 리스트도 너무 좋고 잔은 엄청 좋진 않네. 그래도 큰 잔 준다. 좀 비싼 거 시켰다고. 이 정도면 뭐 나쁘지 않아.
Le domaine Jean-Michel Gérard, les Grandes Places en 2010.
Ouais, s'il vous plaît. 미쳤다. 아, 일단 향이 어마어마한데?
오케이,
또 2010년에 더 좋은 애잖아. 너무 잘 익었다.
열자마자 향이 이렇게 폭발하지?
대박이지. 와,
와, 향만 맡으면 좀 진한 부르고뉴, 고급 부르고뉴 와인 같아.
결국 다 부르고뉴. <laughs> 와, 향신료 이렇게 고급질 수 있는 거야? 그 약간 철분 느낌도 좀 있고 미네랄 그 오크 뉘앙스도 너무 고급지다. 못 마시겠어. 그냥 향이 너무 좋으니까 그냥 향만 계속 맡게 되네.
나 아직도 맛 안 봤어. 계속 향만 맡고 있어.
와, 이 정도란 말인가. 아, 너무 부드럽다. 진짜 그 꽃향이랑 분홍 장미 있잖아. 그 향에 갈색깔 그런 향신료도 이렇게 딱 모아놓는 그런 막 사진 보면 그런 거 있잖아. 막 딱 그 진짜 그 향. 거기에 약간 은은한 허브에 그 약간 철분 향에 너무 고급지다. 야, 간만에 좀 감동적인 느낌을 좀 받는데?
코트오티는 좀 부담스럽다는 편견이 있는데 얘는 진한데 부담스럽진 않아. 잘 익어서 그런가?
보통 그치.
어.
그 보통 론 북부에서 시라 100%로 만들잖아. 근데 코토티가 좀 남성적이고 에르미타주가 조금 더 은은한 좀 약간 여성적인 얘기를 이제 흔히들 많이 하는데 코토티 이렇게 좀 잘 먹은 거 마시면 진짜 나 이게 오히려 더 여성적인데 진짜. <laughs>
솔직히 난 오빠가 처음부터 좋다고 하길래 아 그냥 예의상으로 하나 보다.
<laughs>
좀 오반가 보다 이랬는데 진짜 좋다.
야, 이거를 180유로? 와. 야, 100유로대 이런 와인 마실 수 있다는 건 진짜.
아니 2010 빈티지라니까. 또 뭘 줬어?
아니, 그러니까 아무즈부슈 아까 바게트 위에 트러플 올라온 거 좋은데 또 줬네.
이거는 호박 무스래, 호박 무스. 그래, 여름이니까 또 차가운 걸로 했나 봐. 하나도 안 짠데 깊은 맛이 있어, 그치?
담백하고 위 코팅하는데 딱 좋은 음식이구만. 오,
네.
어이 뭐야 이거?
아, 그냥 이렇게만 나오는 거야?
F가 없는데?
그러게. 내가 잘못 봤나?
이게 F 모양인가? 어이 뭐야 이거? 대놓고 그냥 트러플 썰어갖고 이거 올리브유겠지?
그렇겠지?
서걱서걱 씹히는 거를 경험하기가 쉽지 않잖아. 그게 딱 느껴지고 입에서 씹으면 씹을수록 입안 전체에 그냥 트러플이 막 미친 듯이 뿜어져 나오고 향이 코로까지 계속 넘어오니까 그냥 진짜 여름 트러플 제대로 경험하는 것 같아. 너무 좋은 경험이야.
진짜 생트러플인가 그러면?
장난 아니지? 코 흥흥 할 때 계속 트러플 나지 않아? 와.
너무 사치스러워 지금.
아 진짜 이게 향이 어마어마하다. 향이 어마어마해. 와. 아. 트러플 딱 먹고 이거 향 딱 맡으니까 여기서도 트러플 향이 나거든.
맞네.
아, 어떡하지? 너무 행복한데. 아니, 우리가 태어나서 트러플의 이 식감을 느껴보는 게 쉽지는 않잖아. 왜냐면 진짜 얇게 갈아서 주거나 아니면 그냥 오일 먹거나 뭐 그런 식이지. 이렇게 입에서 트러플이 서걱서걱 씹힐 때마다 막 향이 막 흥흥 나오는데 막 와. 그리고 이거는 소고기 약간 얇게 저민 거를 같이 이렇게 샐러드처럼 해가지고 만든 거네.
고기는 살짝 좀 질겨. 좀 매콤한 소스가 있거든? 우리 입맛에 되게 잘 맞고 소고기 샐러드 같은 느낌이야. 근데 생각보다는 특별하지 않아서.
이제는 우리는 여행의 가장 큰 즐거움이 이런 데 오는 것 같아. 옛날에는 나는 되게 좀 역사 이런 거 좋아하니까 박물관 가고 역사적 장소 이런 데 가고 또 구시가지 이런 거 돌아다니는 거 좋아하고, 이제는 레스토랑이 기준이야.
맞아, 맞아.
와인리스트가 괜찮고 나름 음식도 괜찮은 이런 식당이 있으면 일단 그 식당을 보고 그 마을을 그 다음에 보지. 숙소를 이제 조그마한 마을에 그냥 잡는 거지. 미슐랭 선정할 때 뭐 one star, two star, three star 할 때 그런 게 있잖아. 마을에 갔을 때 방문해 볼 만한 식당, 그 식당을 가기 위해서 뭐 그 마을을 가는, 그 식당을 가기 위해서 여행을 계획하는 막 그런 단계가 있잖아. 처음엔 그 이해가 진짜 안 됐거든. 근데 이제는 내가 지금 그러고 있는 거야. 레스토랑이 먼저 기준이 되는 거지, 그 여행에.
우선순위가 완전 바뀌었네.
완전 바뀐 거야. 그러니까 이제야 좀 미슐랭의 그 선정 기준이 이해가 돼. 내가 그러고 있는 거를 나도 모르게 이해하고 있으니까.
아,
Et là, vous attendez juste une minute, ça va chauffer, par contre, vous pouvez le manger.
D'accord.
아, 잠깐.
오케이.
Bon appétit.
지금.
음식이 하나 더 나왔는데 아까 그 트러플만 있던 거 우리 좀 이상하다고 생각했잖아. 왜냐면 분명히 계란 묻은 트러플 요리라고 봤는데 계란 없고 그냥 트러플만 쫙 있으니까 주고 그냥 바로 가버려가지고 나는 그냥 잘못 나온지도 모르고 일단 먹었는데 다른 테이블에 보니까 <laughs> 다른 걸 먹고 있네. 그래서 얘기했더니 새로 갖다 줬어. 오늘 트러플 제대로 먹고 가는데? 진짜 맛있겠다 이거.
오, 계란, 계란.
대박.
수란을 만들어 먹는 거네, 수란을. 대박.
아, 그래서 불 붙여준 거구나.
맛있어?
계란하고 트러플은 와, 트러플 식감 미쳤지 않냐? 일부러 이렇게 썰었나 보다. 식감 느끼라고. 아,
아니, 트러플이 끝없이 나와, 끝없이. 우리가 트러플 미친 듯이 먹고 있잖아. 지금 찾아보니까 우리가 먹고 있는 까뽕카라는 마을이, 이 마을이 주요 생산지래.
지금 이 마을이네.
세 개 마을이 프로방스에서 유명한데 두 개에서만 또 이제 큰 시장이 열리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거야.
그 중에 하나가 여기.
진짜 주요 산지 중에 주요 산지인 거지.
오, 나는 저기 트러플 하면은 보르도 옆에 페리고만 생각을 했거든?
거기랑 부르고뉴도 좀 나는 걸 알고 있거든. 근데 또 재밌는 게 이제 프랑스 트러플의 한 80%가 이 프로방스에서 나온대.
On va
이거는 이제 뿔닭 가슴살인 것 같고 옆에는 가지, 여기 가지. 너무 부드러워. 일단 칼만 대는데 너무 부드러워 오빠. 와, 뭐야 이거. 원래 좀 닭이 뻑뻑하잖아. 왜냐면 기름진 부위가 아니거든? 근데 이게 좀 솜사탕 같아. 폭신폭신하면서 좀 녹는 음식이야. 이게 어떻게 구운 거지 이거? 진짜 부드럽다. 이렇게 대면은 쑥쑥 들어가 살이. 살을 녹아버려 닭이.
와, 지금까지 내가 먹었던 닭 요리 중에서 제일 부드러운데? 식감이 완전 특이하다. 솔직히 지금까지 트러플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약간 물리거든. 어쨌든 뭐 타르타르 보니까 식감 부드럽고 육회에다가 트러플 올린 거야. 이게 맛없을 수가 없어. 왜냐면 육회 식감 좋은데 거기에 트러플 약간 서걱서걱한 거까지 같이 들어가면서 흠흠 끝났지. 이거 뭐야, 마요 소스는 마요 소스지.
마요. 트러플 마요.
그냥 마요가 아닌 거야 이거?
마요에서 트러플 향이 나냐? 와, 맛있다. 야, 감자 되게 맛있네. 아니, 솔직히 이거 메인 타르타르 뭐 이거 트러플 있는 거보다 감자가 더 맛있다. 야. 진짜 트러플은 원 없이 먹고 가네. 오늘 이렇게 아비뇽에서 멀다면 멀지만 그래도 사정거리 안에 있는 와인리스트 좋은 레스토랑 한 곳 추천드렸는데요. 아마 트러플 메뉴는 여름 겨울에만 있지 않을까 해서 추천을 드릴까 고민을 좀 했었습니다. 그래도 다른 음식들도 꽤 먹을만 했고 아마 다른 계절엔 또 그때의 제철 메뉴가 잘 나오지 않을까 싶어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그럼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보아요.